견회요야 여기 있다. 다 씀? 얘기해도 됨? 견회요?
예.
견회요 이거 윤선도가 썼는데 윤선도 못 쓴 사람? <clears throat> 윤선도라면 모르고 만흥하면 기억하냐?
윤선도 씨.
만흥?
많은 뭔가 들어봤어요.
만흥, 뭐 저 산을 보고 잔을 들어 잔 들고 저 산 바라보는데 그리던 님이 온다 한들 반가움이 이러하랴. 그거 쓴 사람이 윤선도거든요.
많은.
그래서 뭐냐 막 자신의 그 누가 삼공이 좋냐 만승이 이러하냐 이러면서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보다 뭐가 좋다.
여의정 좌의정.
영의정 우의정 좌의정보다 나는 자연이 더 좋다. 이거 쓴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 여기서도 또 어디에 처박혀 있겠어요?
자연.
<laughs> 뭐 또 자연이긴 한데 이 사람 일단은 여기서 뭐 얘기하냐면요. 자연 좋다가 일단 주된 게 아니라 나라 걱정, 임금 걱정, 엄마 아빠한테 잘하자예요. 그래서 연군적, 우국적이 있죠. 임금 똥꼬를 살살살 빨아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마지막에 하나 중간 부분에 이제 엄마 아빠에 대한 뭐 효 이렇게 나오는데 결국 어버이에 대한 효, 그 다음에 누구에 대한 충성? 임금에 대한 충성을 잘 얘기했어요. 근데 특징이 뭐냐? 1, 2, 3, 4는 다 따로따로 얘기하다가 오수에서 합쳐요. 그거를. 예, 오수에서는 이제 그 두 개를 이제 통합을 시켜버린다라는 게 조금 다릅니다. 하나 하나 보자. 다 써져?
나 지금
어머, 잠깐만. 내가 요것도 하고 요것도 지금 녹화 뜨고 있나? 잘하고 있네. 야, 슬프나 즐거우나 옳다 하나? 어, 씨발. 그러다 하나. 그러다가 뭐야?
아,
잘못됐다는 소리죠. 뭐 옳다고 하나 잘못됐다고 하나 내 몸에 할 일만 닦고 닦을 뿐이언정 그 밖에 다른 일이야. 분별할 줄이 있으랴? 그러니까 뭐 잘하자?
제약.
막 옆에서 막 이게 맞네 저게 맞네 이지랄 해도 뭐만 하면 돼?
내 앞.
내 할 일만 하면 된다고. 그러면은 뭐 헷갈릴 일이 있다 없다? 없다를 무슨 법? 그렇죠. 설의법 쓴 거죠. 너무 쉽죠? 뭐 개박살났냐? 그래서 여기 분별할 줄 있으랴? 설의법이고, 그러면 뭐 하겠다? 그 밖에 다른 일이야 분별할 줄이 있으랴? 난 이것만 하겠다. 의지적 태도 나타내는 거거든요. 누가 이렇게 지죠?
누가 아닌데.
<laughs> 의인법. 자, 할 일. 이 할 일이 뭐냐면요. 나라를 걱정하고 나라에 충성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화자의 신념 중 하나거든요.
어쨌든 니들이 뭐라 해도 남들이 뭐라 해도 나는 내 할 일 하겠다. 내 뜻대로 하겠다. 내 소신대로 하겠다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만 한다면 뭐 다를 일이 있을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럼 그 밖에 다른 일은 뭘까요? 내 할 일이 이거죠. 임금에 대한 충성. 그러면 그 밖에 다른 일은 임금에 대한 충성을 하지 않는 일을 얘기를 한 거겠죠. 뭐 이거는 할 일이 없다. 이게 일수. 그래서 일수는 그냥 내 좆대로 하겠다. 내 신념대로 하겠다. 누가 뭐라 해도. 됐음?
예.
응. 그 다음에 내가 한 일이 망령된 줄 나라고 해서 모르겠냐? 그래서 이제 내가 한 일이 망령이 됐대요. 망령된 줄이 뭔 소리야? 망령됐다.
귀신이다, 귀신.
<laughs> 귀신 뜻가 아니라 내가 지나쳤다라는 소리입니다. 지나쳤다. 내가 한 일이 지나친 줄을 나라고 모르겠냐? 하면서 여기 또 무슨 법이야?
지나쳤다.
서리법이죠. 서리법, 서리법. 그러니까 내가 너무 선 넘었다 뭐 이런 소리겠죠. 너무 지나쳤다. 하지만 이 마음 어리석은 거 누굴 위한 거다?
네.
님을 위한 거다. 왜냐면은 누구 찔렀거든요. <laughs> 내가 한 일 누구 꼬질렀어요.
권신.
아, 얘가 너무 좀 못된 것 같아요 라고 했거든요. 근데 바로 이제 이첨 쪽에서 구랍니다. 저 새끼 구라치는 겁니다. 그래? 야, 너 유배가. <laughs> 바로 그냥 횡포를.
2천이요?
이름이 이이첨이에요. 이름이 이거야.
22초.
22첨 이지랄하고 있네, 씨.
22초.
이이예요. 이름이 이이첨이에요.
고발하는 상태로.
그래가지고 이제 저거 올려가지고 어떻게 됐어? 유배 갔어요. 역풍 맞아가지고. 그래서 이 마음 어리석음도 님 위한 탓이다. 하지만 나는 누구를 위한 거였어요? 임금님! 임금님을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아무리 말해도 님이 좀 헤아려 봐라. 그러니까 뭐야? 자신의 결백을 주장. 저쪽 억울해요. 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유배가사입니다. 유배가사. 정철이 속민국, 사민국 지구랑 똑같은 맥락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삼수 가도 돼요?
안 돼요. 삼수하면 안 되죠.
삼수하면 안 되긴 한데 새끼들아. 야, 삼수면은 씨, 네 친구들은 벌써 제대했어.
그렇네.
그러니까. 근데 삼수에서 서울대 갔다 의대 갔다? 아, 그러면 남는 장사지. 10년 걸려서 서울대 의대 가면은 그래도 괜찮아.
그래요? 근데 의대에서 의사 되는 게 또 십 몇 년 걸리던데.
그래도 마흔에 의사 되는 게.
아, 그래?
야, 네가 마흔에 의사 되잖아? 아, 좀 늦긴 하다. <laughs> 아, 좀 늦긴 하네. 그러니까 한 30, 그래도 이제 31, 32에 이제 전공의가 되는데, 마흔에 이제 의사가 됐어요. 마흔에 의사가 됐다?
형용사는 50.
좀 빡센데?
그러니까.
마흔의 첫 수술.
뭐 손 떨려서 하겠냐? 노안와 그때는 이제.
안경 써야
그거 좀 빡셀걸. 뭐 어쨌든. 추성에 진호로 밖에 울어대는 저 시냇물아. 야, 생각 잘해봐. 추성 진호로가 이제 뭐냐면 여기가 이제 화자가 유배된 곳이거든요. 근데 봐봐. 그렇지. 이제 보이죠? 누가 울어?
내 차 울어?
시냇물.
시냇물이 외쳐 울고 지랄이야. 그렇죠. 의인법도 있고요. 뭐도 있어요? 그렇죠. 감정이입법에다가 의인법이 있는 거죠. 그러면 요 시냇물은 뭐예요? 그렇죠. 감정, 이입의 대상이죠.
내가 울고 있는데 그냥 떨어져.
그렇죠. 내가 처음에 왜 시냇물한테 운다고 하냐고. 시냇물은 그냥 흐를 뿐인데. 무엇을 하려고 주야로 흐르느냐? 이거 설의법 아닙니다. 이건 진짜 물어본 거죠? 님 향한 내 뜻을 좇아 그칠 때를 모르는도다. 그러니까 뭐야? 시냇물아, 넌 왜 끊임없이 흘러? 아, 임금을 향한 내 뜻도 시냇물처럼 어떻다? 계속해서 흐르고 있어 라고 소리하는 겁니다. 나도 시냇물처럼 뭐다? 그칠 때를 모른다. 시냇물 이거 사이시옷인 거 아시죠? <laughs> 왜냐면 지금 1학년 애들 지금 사이시옷 하고 있거든? 자살 마렵대요. <laughs> 귀여워, 애들. 합성어도 모르거든요.
합성어 어근어근이었나?
네.
파생어 어근이랑 파생적
그렇죠.
같은 거.
우리 조승훈이도 그걸 1학년 때 알았다면.
하하.
꼭 애들이 지나고 나서 존나 잘해.
그러니까.
네.
뭔가 쉬워 보여.
대가리가 커서 그래요. 그러니까 뇌세포가 많아진 거죠.
아, 그때 그때 딱.
그럼 2년만 꿇어.
아, 오.
오, 아니다.
2년 꿇은 게 삼수죠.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보자. 계속해서 누구 빨아요?
잉,
임금 계속 빨죠. 그리고 나 억울하다 한마디 하고.
거,
왜는 길고 길고 물은 멀고 멀고.
멀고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네? 됐고.
그렇지. 그리고 왜하고 사는 뭐야?
자,
자.
여, 장애물.
그래, 새끼. <laughs> 아, 이건 자연이랑 거리가 멀어. 그냥 장애물 다 그냥 지금 나 누구한테 못 가.
근데 저 세물은 왜 뭘에다가?
왜? 산. 어머, 씨벌.
그럼 뇌가 산이에요?
네, 외산자잖아.
그쵸.
아,
이렇게 이 촛불, 촛 맞아, 뭐야. 그것도 생긴.
그거, 맨날 우리 인터넷 짤로 많이 봤잖아요. 산을 표현한 수화 해가지고 맨날 이지랄하는 거. 이게 산을 표현한 수화라며. 외산자야.
이거라.
그래서 어떤 할머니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 산을 표현한 수화라고 이러고. <laughs> 그 다음에. 그래서 대꾸법이고요. 매는 길고 길고 물은 멀고 멀고. 이게 근데 뭘 나타낸 건지 암? 함경도로 귀양 갈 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씨발 멀리도 가네 라면서.
네?
함경도로 귀양 갈 때를 표현한 거예요. 아, 존나 머네. 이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함평투.
북한 쪽으로 간 거지, 얘는. 그러니까 북쪽으로 갔어요. 정철은 남쪽으로 귀양 왔고요.
야, 둘이 같이 갔으면
좆됐어.
콜라보로 냈겠는데?
대화체로 된 거 하나 냈을 거야.
아,
송민곡처럼.
끊이진 않을 것 같아. 둘이서 계속.
유배가사 쓴 게 그냥 한 곳에 모아놓고 쇼미더머니 해야 되는데.
아니, 유배 가면 밖에 못 나가요?
네.
집 밖에 못 나가요?
네. 그 앞에 지키는 군조래들이 있어요. 밥도 배부르게 못 먹어요. 주는 것만 먹고요. 옷도 주는 것만 입고요. 그래서 졸라 빡치는 게 이제 여름 옷, 겨울 옷이 하나래요. 그래서 여름에는 더워 뒤지고 겨울엔 추워 뒤진대요.
그래서 멀리 갔어. 근데 멀리 가다 보니까 이제 누구랑 떨어져?
님.
엄마, 아빠 떨어져요.
아홉.
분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버이 그리워하는 뜻 나오죠. 네? 엄마랑 떨어졌잖아, 이씨.
아버지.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 핑한데, 얘.
이 아빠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런 뜻은 많고 많고 크고 크고. 이거 뭐 단어 반복. 어디서? 외기러기는 또 울고 간대요. 아? 이것도 뭐야? 그렇죠. 감정이입 대상입니다.
기록이.
감정이입에 의인법 같이 되는 거 아시죠? 화자의 감정을 사물에 박아버려가지고 그 걔도 의인법, 감정에 가졌으니까. 그래서 얘가 <clears throat> 아, 생각해보니까 씨, 이거하고 홍길동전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좀 많은데.
빡센데?
못하겠다.
할 거야.
어허.
문제를 푸는 거 어때요?
싫어요. 아, 저 홍길동 좀 기네.
8시에 시작하는 거 아니야, 수업을?
홍길동 좀 기네.
돼요, 이거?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책상 가질러 오잖아.
이거 해도 문제는 못 풀고
그러니까 아씨, 애매하네.
어쩔 수 없다.
이 개새끼들 안 돼. 꿀 빠는 거 존나 꿀 보기 싫은데.
여기까지만.
어쨌든 간에 아, 꿀 빠는 거 개꿀 받는데. 그 다음에
어버이 그리워할 줄을.
어버이 그리워할 줄 처음부터 알았건만 임금 향한 뜻도 하늘이 생기겠대요. 어버이 그리워하는 거는 무슨 심? 효심. 얘는 효심. 그 다음에 임금 향한 뜻, 이건 뭐죠? 충심은 하늘이 생기게 했대요. 그러니까 효심하고 충심은 내가 가진 거다. 충심, 효심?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웃어?
아, 예. <laughs>
뭔 생각했어?
이상한 생각.
또.
연필 심했어요, 연필.
아.
아, 제가 아니고 얘가 했어요.
<laughs>
뭐요?
아, 권미호 개실망이야, 진짜.
저 아니.
<laughs> 그래서 하늘이 생겼으니 효심, 충심, 연필심. 왜 샤프심만 안 하냐?
그게?
<laughs> 그래서 진실로 임금을 잊으면 그것도 뭐래요? 불효인가 여기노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아니, 임금을 잊으면 불효래요. 그러니까 이제 뭐를 연장하는 거야? 뭐에서 연장한 거야? 엄마 아빠가 효심이고 임금은 충심이잖아요.
예.
근데 임금을 잊으면 뭐다?
그리고 아버지.
불효래요. 즉 충을.
망상 아니에요, 망상?
그렇죠. 임금은 나의 아버지다 뭐 이런 소리지. 충성도 결국에는 효도라 다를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똥꼬 빤 거예요.